그만 자라, 그만 자라고.
정신, 정신, 정신 차려!
형아!
다녀왔습니다. 구독, 좋아요, 알람 설정! 와, 날씨 진짜 좋다. 이제 진짜 완전 봄이네. 봄보로 봄봄봄 봄 봄보로 봄봄봄. 아, 날씨 이렇게 따뜻한 봄이 되니까 따뜻한 짬뽕이 먹고 싶네. 그 왜 그런 말 있잖아. 차가울 때는 차가운 걸로, 뜨거울 때는 뜨거운 걸로. 이열. 어쨌든 참, 날씨 진짜 좋다.
응? 형아!
누구세요?
저예요!
네,
아니 형아, 지금 시간이 몇 시인데 벌써 자노? 아직 밖에 해가 완전 가운데 있다, 가운데.
아니, 그게 아니라 봄이 돼갖고 날씨가 따뜻해져서 그런지는 몰라도 계속 졸리고.
지금 자면 밤에 잠 못 잔다. 자면 안 된다.
그건 그런데 계속 졸려.
어휴, 그거 봄이 와서 그런 거다. 봄이 와서.
근데 왜 봄이 와서 졸린 거야?
그걸 나한테 물어보면 어떡하노? 봄한테 물어봐야지.
그건 또 그렇네.
근데 날씨가 따뜻하니까 난 엄청 좋다. 그만 자라, 그만 자라고.
졸려.
숙제했나?
아, 하기 싫다.
안 하면 엄마한테 죽는다. 난 아까 진작에 다 해놨거든.
숙제하러 가야겠다.
얼른 해라.
아, 진짜 왜 이렇게 졸린 거야? 아, 숙제해야 되는데. 근데, 야, 정신 차려! 정신, 정신, 정신 차려! 아! 아! 정신 됐다! 아, 이제 잠이 좀 깼네. 아, 진짜 안 돼, 융성아. 이 숙제해야 된다. 정신 바짝 차려라.
응? 경아!
아, 네! 다 했어요, 다 했어요.
또 자냐?
아, 너무 졸려.
숙제 다 했다고? 이게 잠깐만, 이게 지금 아무것도 안 써있는데 뭘 다 했다는 건데?
아니, 그 시작했으니까 시작이 다 했다 그런 말 있잖아.
형 얼른 해라. 엄마 올 시간 다 했단 말이다.
알았어. 아, 너무 졸려.
에휴,
아, 너무 졸려서 안 되겠어. 재미있는 이렇게 영상 같은 거 보면서 잠을 좀 깨야겠다.
어제 광고를 한 번 봤는데
<laughs> 너무 재밌어. <laughs> 와, 영상 보다가 또 잠들었네. 아, 이거 안 되겠다. 밖에 나가서 이렇게 바람도 좀 쐬고 이래야겠어. 양말부터 신고, 왼발 신고, 이제 오른발 신으면 되지. 와, 또 금세 잠들었네. 아이 참.
어우, 배 아프다. 아, 배 아프다. 에? 안에 누구 있냐? 형이가?
나 있어.
아, 형아, 나 지금 엄청 급한데.
알았어, 금방 나갈게.
어, 알았다. 어. 아, 아니, 형아, 근데 화장실에서 왜 이렇게 안 나오는데? 난 너무 급한데. 형아! 아, 뭐 하는데? 얼른 나와라!
미안. 와, 똥을 싸다가 잠이 들어버렸네. 아이 참. 아, 이 맛있는 냄새. 너무 맛있겠다. 야무지게 먹어야지.
와우.
와, 또 잠들 뻔했어. 와, 안 돼, 안 돼. 이렇게 맛있는 걸 먹는데 어떻게 잠이 들 수가 있어. 그치? 맞지? 와, 진짜 잠든다고? 안 돼. 먹고 자. 먹고 자. 아니야. 잠이 깨게 아주 그냥 이 따끈한 국물을 먹자고. 그러자고.
아, 뜨! 아, 뜨! 우와! 아, 깜짝이야. 아, 진짜 왜 이렇게 졸린 거야? 아이, 참. 아, 배부르다. 어떻게 먹긴 다 먹었네. 무슨 이게 코로 들어가는지 입으로 들어가는지 모르겠지만.
융성아!
네.
너 엄마 심부름 좀 갔다 와.
아, 가기 귀찮은데. 뭐 사오면 되는데요.
마트 가서 대파 한 단만 사갖고 와.
알겠습니다.
시우야, 니네는 왜 이렇게 안 오니?
형아 어디 갔는데?
엄마가 심부름 보냈는데 너무 안 오네.
아, 그래?
시우, 네가 한번 나갔다 와봐.
어, 알겠다. 뭔데? 응? 형아?
다녀왔습니다.
형아 지금 뭐 하는데?
와, 또 그새 잠들었네. 아이, 참.
와, 어떻게 엘리베이터에서 잠이 들 수가 있는데?
그러니까 야, 그래도 1층 이거 안 누르고 이렇게 잤어 다행이다.
와, 확실히 봄이라 잠이 많이 오긴 하는가 보다.
너무 졸려.
우리 엉뚱이 친구들도 요즘에 날씨가 따뜻해지니까 잠 많이 오지? 공부하는 것도 진짜 많이 힘들겠다. 그래도 힘내야 된다, 힘!
임?
맞다. 그럼 다음에도 재미있는 바보엉아 보러 올 따람! 또요! 또 형아!
야!